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사렛대학교 홍보대사 나비 칠 기 류재영.
이다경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정시 홍보로 자율전공 선택 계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율전공 선택계열은 말 그대로 전공 없이 입학하여 자유롭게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곳인데요. 지금부터 자율전공 선택계열에 대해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자율전공 선택 계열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율전공 선택계열을 선택하게 된 이유와 장점 알아볼 수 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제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요. 자율전공 선택 계열에서 그 시간들을 채워줘서 저에게 맞는 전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율전공 선택 계열로 입학 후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충분히 적성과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현재는 원하던 학과인 방송영상콘텐츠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원하던 학과에 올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자율전공 선택 계열은 생각보다 더 많은 장점과 지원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함께 보시죠.
보시죠. 내가 어떤 분야에 소질 있고 관심 있어 하는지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좋은 학과네요.
그리고 입학해서 전공을 충분히 탐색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자율전공 선택계열 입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내가 원하는 학과에 지원하지 못하는 상황이거나 아직 전공을 구체적으로 정하지 못한 학생들에게 자율전공 선택 계열을 강력 추천드려요.
장점이 많은 자율전공 선택 계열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자율전공 선택 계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학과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